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맨시티와 뮌헨 평점 라부 예측이에요. 지난 영상과 달리 후스코어드 평점이 나와서 종합적으로 적었고요. 라부에 대한 우선 이야기를 하면 이에이 자체 평점으로 라부를 준다고 홈페이지에 적시되어 있는데요. 하지만 이에이 자체 평점을 우리가 알 수는 없어요. 그래서 타 평점 사이트의 자료를 통해 예측하는 것이지요. 사이트마다 평점이 다르고 어떨 때는 후스코어드 쪽이 맞고 어떨 때는 풋몹이나 소파스코어가 맞을 때가 있어요. 경기 보신 분들은 좀 더 맞다고 생각하는 쪽에 비중을 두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편차가 심해서 레알에 썼던 방식으로 개별 선수로 볼 예정이에요. 슬래시 앞은 높은 가능성, 슬래시 뒤는 낮은 가능성입니다. 이제 라부를 볼까요? 우선 뮌헨이에요. 얀 조머. 얀 조머는 늦게 출시되었죠. 그래서 십육 강 라부가 적용되지 않았어요. 얀 조머는 십육 강에서 적용되어야 할 라부가 플러스 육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표에서 플러스 육을 하시면 팔 강 라부에서 적용되는 실제 추정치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팔 강 라부는 플러스 일이 유력한데요. 소파스코어로 계산했을 때는 플러스 이입니다. 우선은 십육 강 라부까지 합해서 플러스 칠을 받는다고 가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파바르고요. 파바르는 유지될 가능성이 높지만 후스코어드로 보았을 때는 마이너스 일 가능성도 존재해요. 일 차전 칠십 분에 평점이 칠 점 사까지 올라갔었는데요. 제대로 우파 당했고요. 다음은 우파메카노예요. 속에 하늘색 유니폼을 입었죠. 마이너스 이 하향 예정인 선수예요. 우파메카노는 많은 선수들의 평점 하락에 기여를 했죠. 다음 더 리흐트고요. 후스코어드로 보았을 때 유지 혹은 마이너스 일 반반이고요. 풋몹으로 보았을 때는 마이너스 일 하향 가능성이 있어요. 소파스코어에서는 유지고요. 이 선수는 하향 가능성이 존재하고 어차피 제로값인 선수라 보유 중이시면 팔았다가 이후에 다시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다음은 칸셀루입니다. 출전 시간이 길지 않아요. 유지라 판단되고요. 다음 키미히는 평점상 유지가 더 가능성이 있고요. 플러스 일 상향 가능성이 낮게 존재해요. 소파스코어로 보았을 때는 플러스 일 상향 확정이고요. 솔직히 일 차전에는 좀 잘했다고 봐요. 로드리 슈팅 장면에 백업 가다가 못 막았지만 중원 싸움을 잘해줬거든요. 이 친구도 평점이 칠 점대였는데 우파 당하면서 평점이 떨어졌었죠. 다음 고레츠카고요. 일 차전에 많이 안 보였고 이 차전에는 중거리 슈팅들이 떴어요. 소파스코어나 후스쿼드에서는 동결로 보이고요. 풋몹상 마이너스 일 하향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이 선수는 동결 혹은 마이너스 일 약간 반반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코망이고요. 동결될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일 상향 가능성도 남아있지만요. 우선은 동결로 보고 접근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무시알라고요. 이 친구는 그냥 동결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자네고요. 후스코어드 기준에서는 동결이 높고 플러스 일 상향 가능성이 존재해요. 풋몹 기준에서는 플러스 일 상향에 플러스 이까지 기대해 볼 수 있겠고요. 어, 이런 매물은 사재기로 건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자네는 우선 플러스 일 상향으로 보고 접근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은 이 차전에만 출전한 추포모팅이고요. 동결입니다. 다음은 알폰소고요. 후스코어드 기준 플러스 일 상향 및 동결이 반반이고요. 풋몹 기준에서는 동결입니다. 이 선수 같은 경우에는 보유 중이시면 킵해도 되겠고요. 추가 매수는 하지 마세요. 손해볼 수 있어요. 우선은 동결로 보시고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은 테리예요. 유지가 정배고요. 운이 없으면 마이너스 일 될 수도 있어요. 다음 스타냐시치고요. 유지가 정배이지만 텔보다는 하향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요. 다음 밀러고요. 밀러는 일 차전, 이 차전 모두 교체로 출전했고요. 출전 시간이 좀 있던 만큼 마이너스 일 하향 가능성을 배제하시면 안 됩니다. 우선은 유지가 정배이고요. 다음은 마네고요. 마이너스 일 하향 가능성과 유지 가능성이 반반이에요. 이 차전에 크로스가 아칸지의 손에 맞으면서 피케이를 얻어냈지만요. 다음 그나브리입니다. 일 차전 전반 육십 분 동안 무력했던 그나브리는 마이너스 일 하향을 예상합니다. 이제 맨시티를 볼게요. 에데르송은 후스코어드상 플러스 사 가능성이 높고 플러스 오 가능성도 존재해요. 피케이 전까지만 해도 평점이 칠 점 칠이었다가 피케이 실점으로 떨어졌거든요. 풋몹에서와 같이 우선 플러스 오로 계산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음 아케는 기본 플러스 이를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플러스 삼의 낮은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디아스의 경우에는 정배가 플러스 이지만 플러스 일의 낮은 가능성도 존재해요. 소파스코어의 평점으로 보면 플러스 삼의 가능성도 보여지고요. 후스코어드 닷컴에서 디아스 이 차전 평점이 육 점 구구인데요. 피케이 실점 전까지만 해도 칠 점 이였거든요. 실점으로 인해 평점이 하락했는데 우선은 플러스 이를 기본적으로 받을 수 있는 라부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아칸지인데요. 이 차전 피케이를 헌납한 게 크네요. 플러스 일을 기본적으로 받을 수 있는 라부로 보시고요. 풋몹까지 본다면 플러스 이의 가능성이 살아있습니다. 다음은 로드리인데요. 풋몹 기준에서는 풀라부 평점이에요. 근데 후스코어드에서는 플러스 일 혹은 플러스 이 반반인 평점이고요. 소파스코어에서는 플러스 이 평점입니다. 플러스 이를 정배로 보시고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다음은 스톤스예요. 스톤스가 일 차전 유로파 공식 홈페이지에서 베스트 십일에 뽑혔었거든요. 후스코어드 스탯상으로는 플러스 일 가능성이 높지만 일 차전 평점을 풀라부로 가정한다면 플러스 이 라부를 정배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베르나르도 실바고요. 이 차전이 일 차전만큼의 활약이 없었어요. 플러스 이 라부를 정배로 보시면 좋겠고요.
후스쿼드 상으로는 플러스 삼의 낮은 가능성도 존재해요. 하지만 안전하게 플러스 이라 보시고 접근하시면 좋겠습니다. 덕배의 경우에는 후스쿼드 상으로 유지입니다. 풋몹 상으로 플러스 이의 가능성이 존재하고요. 소파스코어 상으로는 일 차전 풀라부 활약으로 나왔지만 그 정도는 아니었고요. 그리고 출전 시간도 길지 않았어요. 덕배가 이 차전에 킬패스가 많았어요. 그리고 어시스트도 했고요. 플러스 이와 플러스 일 반반으로 보시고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후스쿼드 동결은 가능성이 낮다고 보시고 판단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 귄도안이고요. 귄도안의 이 차전 최대 업적은 우파메카노한테 피케이를 뜯어낸 것이었죠. 후스쿼드 상으로는 동결입니다. 풋몹 상으로는 일 상향 가능성이 존재해요. 이거는 반반일 것 같고요. 다음 홀란입니다. 후스쿼드 상으로는 유지가 정배이고요. 플러스 일의 낮은 가능성이 있어요. 풋몹 상으로는 반반이에요. 홀란은 피케이 실축이 너무 컸고요. 그리고 일 대일 찬스를 좀 놓치기도 했죠. 홀란 오카를 보유 중이시면 사 강 일 차전까지는 뭐 큰 시세 변동이 없을 거예요. 유지 시에는 뭐 잠시 떨어질 수 있겠지만 경기 전에는 또 복구되겠고요. 홀란 오카의 경우에는 챔스 탈락 징후가 보이거나 결승전 이후에는 큰 폭으로 하락할 수 있으니 미리미리 대비하시면 좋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음은 알바레스고요. 교체 출전이고 유지될 듯해요. 소파스코어에서는 일 차전 평점이 칠 점 이였거든요. 일 상향 가능성을 작게나마 기대해 볼 수 있겠지만 유지로 보시는 게 좋겠고요. 라포르테는 이 차전 아케 부상으로 교체 출전하여 출전 시간이 어느 정도 보장되었어요. 일 하향 가능성이 매우 낮게나마 존재하지만 유지라 보시는 게 좋겠고요. 워커도 출전 시간이 짧아 유지로 보시면 됩니다. 어, 이렇게 맨시티와 뮌헨 평점을 보고 라부를 예측하는 영상을 봤고요. 좀 이따가 인테르 벤피카도 편집 후에 올릴 거예요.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